아, 이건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제가 드레이크한테 애장품을 줬잖아요. 그 제, 제 최애캐는 드레이크가 아닙니다. 그냥 애장품 심심해가지고 드레이크한테 준 거예요, 이게. 그도 그렇게 내가 지금 애장품 줄래가 드레이크밖에 없었어. 아니, 내가 헬름이 없어서 그냥 드레이크 있어가지고 이제 그냥 드레이크 쥐어준 건데 드레이크를 최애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하는데 제 최애캐는 드레이크가 아닙니다. 뭐 제가 레드우드도 좋아하고 라피도 좋아하고 세이렌도 좋아하고 뭐 아르카나도 좋아하고 하는데 어 일단 드레이크는 일단 캐릭터 성격이 좋은 거지 그 외모는 일단 이상형이 아니라 예, 일단 드레이크는 제 최애캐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고맙네.
명령이라니 건방지군.
전부 물거품으로 만들어줄게.
아씨, 신데렐라 사라졌다. 원래 여,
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.
원래 여, 여기야 여기에 신데렐라 있었는데 아 씨, 스토리 진행하면서 사라졌네.
아, 접촉이 아니라고요? 이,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.
아씨,
못 봤으면
이제 보스다. 어떤 보스일까?
물거품이 길을 찾아줄 거야.
미커는 아닐 거 아니야. 미커는 아니고 그럼 크리스탈 체임버인가?
문제가 생겼어요.
여기가 크리스탈 체임버인가? 와, 씨, 야, 연출 뭐야?
준비하고 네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.
쏟아내.
무거워. 이런 걸 지금껏.
파츠 데미지가 의외로 효과 있을지도?
준비하고 다시. 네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
목표 전방.
안 돼!
일제 심판의 창.
네. 이렇게.
런처가 필요하구만. 여기 신데렐라 왜 쓰는지 알겠다. 드래그 빼야겠다, 여기서. 이렇게 해볼까?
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.
모두 집중 공격하는 겁니다.
심판의 창.
리로드. 좀 멋졌나?
약간의 공격 억가가 있었는데
후후, 덤벼라.
투력 구만이 모자란 상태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사실 그 뭔가 깰 것 같아서 녹화 키고 다시 하는 겁니다. 예. 하나, 두 개.
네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.
목표 전방. 일제 사격.
배운 대로 써먹기. 잠시만요, 쌤. 내게 쏟아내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.
리로드. 좀 멋졌나?
이거 부술 수 있나? 부숴야 한다. 어? 부쉈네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
딱 터지기 전에.
전방. 일제 사격.
심판의 창.
리로드. 좀 멋졌나?
자,
내게 다 죽었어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.
배운 대로 써먹기. 잠시만요, 쌤.
아, 오케이, 됐고.
내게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.
목표 전방. 일제 사격.
어허.
잘 다뤄보이겠어.
다시 가보자.
오케이, 좋아.
내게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.
지금입니다.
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집중 공갈하는
그챔 일 단계 됐고.
힘낼게. 응원해줘. 내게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지금입니다. 심판의
내게 다 죽었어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.
투사체들 일단 최대한 부숴주고.
내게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.
목표 전방. 일제 사격.
잠시만요, 쌤. 리로드. 좀 멋졌나?
오, 이거 세 번째 패턴도 있구나. 어, 아니야?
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.
어, 뭐야, 죽었네. 오케이, 크리스탈 체임버 컷.